안녕하세요. 알테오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4월 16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2시 20분 이제 막 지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알테오젠, 자, 어저께 제가 요 39만원대, 자, 추가적인 이런 상승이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오늘, 자, 나올 이런 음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오늘 나오는 이런 하락에 대해서 크게 불편함을 가지지는 않으셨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 우리는 미리 알고 있었잖아요. 그죠? 이런 상승이 나오지 않으면 음봉이 나올 것이다. 자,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퇴사남이 알려드렸기 때문에, 자, 오늘의 하락 사실 뭐 크게 스트레스를 받을 정도의 하락은 아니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일단 알테오젠의 움직임은 일단 여기 36만원대를 지지 받아주는지 체크를 하고, 그리고 추가적인 이탈이 나오면 그 다음 라인, 자, 정확하게 내려옵니다. 자, 36만 2천원을 지지받지 못하면 다음 라인, 자, 정확하게 내려올 것이고요. 자, 그 라인마저 지키지 못한다면 이렇게 올라와줬던 39만원대에 물려 계셨던 분들, 자, 이런 분들이 탈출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도 다시 한번 후회를 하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다시 한번 두들기고 돌파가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자, 주가는 올라가지 못하면 내려오기 마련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자, 미리 알려드렸었고 여러분들도 대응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었다. 그쵸? 자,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제가 알테오젠에 대해서 이렇게 하락이 나올 것으로 알고 있었지만, 자, 오늘 뭐 3%, 자, 이런 마이너스 3%, 2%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자, 이런 하락에 대해서 자금을 지금 투입을 할지 평단을 낮춰야 될지, 자, 이런 걸 지금 생각해야 될 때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어저께 이 알테오젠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금을 비축해 놓으신 분들, 그죠? 자금을 비축해 놓으신 분들이나 추가적으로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분들, 자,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를 때 제가 어제 영상에서 알테오젠을 잠시 제쳐두고 이런 종목 하라고 제가 언급을 해드렸어요. 자, 어제 보시면 알테오젠 대한 영상, 자, 어저께 올려드린 부분이에요. 4월 15일, 어제 뭐 87분 이렇게 확인을 하셨는데, 이 보신 분들, 87분 중에 아마 인스피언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매매하신 분도 있으셨을 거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소통방에서도 매매하신 분이 많이 계셨을 거다 생각이 됩니다. 자, 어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영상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만 체크를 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일단 거래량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동반된 거래량 그리고 매도가 나오지 않았던 이런 거래량 9,800원까지는 충분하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저점에 잡지 못하셨던 분들은 알테오젠 지금 자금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이 7,200원 기준으로 손절을 잡으신 다음에 자, 9,800원 향해서 목표가를 세우시고 매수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자, 알테오젠에 대해서 자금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자, 언제 매수해야 될지 지금 기다리면서 이 자금을 투입하려고 기다리셨던 분들, 자, 그런 분들에게 제가 어제 이런 종목 하시면서 수익을 내셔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여기 손절가 7,200원, 어제 종가 기준 8,000, 종가 8,000원이네요. 자, 8,000원에서 손절가 8,000원에서 손절가 7,200원 두고 진입하셔라. 목표가 9,800원까지 충분하게 갈 수 있을 것이다. 왜냐? 어제 이 하단, 박스권 하단에서 상승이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이 나와 주었고, 그리고 이 캔들 보세요. 자, 윗꼬리는 매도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매도세가 나온 흔적이 전혀 없다. 그쵸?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기를 왜 손절가를 두었냐. 혹여라도 이런 조정이 발생된 이후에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이런 상승. 그쵸? 그런데 다음날 그냥 바로 그냥 갖다 꽂았습니다. 9,800원 목표가 정해드렸는데, 자, 여기 부근, 오늘 시가 부근, 시가부터 시가 2% 상승 갭 떴고요. 그리고 26%, 최소 24%는 먹고 들어갈 수 있었던 부분이다. 자, 알테오젠이 현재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하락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자금, 확보된 자금, 자, 이런 자금 가지고 24%에 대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요. 그죠? 자, 오늘 시가를 기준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이 구간에서 내가 1,000만 원을 담았다. 9,800원 목표가 여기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9,800원에 내가 매도 체결을 하기 위해서 9,800원에 걸어 놓았다라고 하면 시가부터 지금 26% 고가 26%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종가 26% 20% 확인되죠. 9,600원일 경우에, 그리고 9,560원일 경우에도 19%예요. 그죠? 그러면 9,800원만 걸어 놓으셨다면 20% 이상의 수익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게 바로 엇박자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알테오젠에 대해서 지금 물려 계셔가지고 추가적인 하락, 자, 마이너스 3% 또는 보합권에서 제가 어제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보합이나 약수익이나 보합권에 계신 분들은 탈출하는 데 사용을 하셔라. 왜냐? 마이너스 3%가 보합권이면 굉장히 높은 금액의 평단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소리예요. 굳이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죠? 자, 이렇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인스피언에 대해서 1,000만원 또는 진짜 작게 100만원만 진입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20%면 여러분들 100만원에 20만원, 그죠? 1000만원이었으면 200만원을 번 셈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런 게 작지 않은 수익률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알테오젠 하락한 거 알고서 두 차례 걸쳐서 뚫지 못하는 이 라인에 대해서 하락할 것을 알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놓치고 계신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이렇게 제 소통방에서는 다 이렇게 언급을 해드려요. 자, 돌파가 나와줄 때, 자, 이럴 때 매매해야 되는 시점에 대해서 이렇게 4월 14일, 4월 14일, 4월 15일이네요. 4월 15일 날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을 때 제가 매매하는 그대로, 자, 노하우 그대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라인을 그어놓고 돌파가 나와줄 때 매매가 진행이 되고요. 자, 이렇게 이탈하게 되면 수익 실현을 하던지 또는 손절을 하던지 자금을 확보해서 기회비용을 살려놓습니다. 왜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추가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내면 돼요. 내가 손실 볼 수 있는 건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볼 수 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돈 많은 세력들과 싸워서 어떻게 백전백승을 합니까? 여러분들. 그쵸? 이런 거는 욕심입니다. 다만 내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에 대한 손실을 이런 부분을 인지하고 내가 추가적으로 더 많은 수익을 만들어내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예수금을 쌓아나가고 그렇게 해서 내 자금을 늘려가는 게 이 투자의 정석이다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도 알려드렸었고, 그리고 자, 추가 상승. 자, good이냐 안 good이냐 여러분들 <laughs> 당연히 good이죠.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수익이 나오는데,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어제 영상에서도 더 갈 수 있다 언급을 해드렸고, 정확히 목표가 딱 때려주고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이렇게 저점에 잡으셨던 분들, 그리고 여기 돌파할 때 매매하셨던 분들은 이건 뭐 홀딩이죠. 그냥 홀딩, 그죠? 홀딩이고, 여기서 이제 박스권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더 동반이 되면서 앞에 있는 물량을 싹 다 그냥 흡수해서 이제부터 날려보내면 여러분들은 세력이 운전하는, 세력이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 우리는 매일같이 보면서 우리도 늘어나는 수익을 보면서 즐거운 수익 여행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수익 여행을 보내드린 것만 지금 엄청나게 많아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던 뭐 대진첨단 소재, 대진첨단 소재는 오늘 하락이 나왔지만 아직 뭐 손절하거나 그럴 부분은 아니다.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 주가 지수 영향에 따라서 뭐 이렇게 눌릴 수는 있겠으나 추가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전고까지 저는 어떻게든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와이즈넛. 자, 와이즈넛도 이 구간, 요 구간에서 이런 상승 만들어주고 거래량이 동반된 이후에 자, 윗꼬리는 일단 도망을 쳐야 되는 이론적인 분석으로 봤을 때는 더 이상 추가적인 시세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자, 이렇게 파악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일단 자, 이런 윗꼬리가 발생한 이후에는 자, 이런 하락이 나와도 뭐 충분한 명분이 되죠. 거기에 오늘 주가 지수도 좋지 않아, 국내 증시도 좋지 않아, 그러면 명분이 이렇게 밀어버릴 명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지켜주는 의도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자, 나갈 분들 나가고, 자, 물량 받아드릴 테니까 나가세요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겠다라는 의도로밖에 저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렇게 눌러줬을 때 추가적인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이 구간에서 사실 거예요? 21,000원? 아니면 이렇게 돌파가 될 때 이 구간에서 사실 거예요? 저라면 이 15,700원 얼마나 좋습니까? 손절가가 짧은 16,220원에 1차 매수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15,700원, 15,700원이 이탈이 되면 1차 비중에 대한 뭐 비중을 축소를 하든지 손절을 하셔도 뭐 사실상 크게 뭐 손해볼 건 없습니다. 뭐 3% 내외로 마이너스 손실이 발생을 하겠지만 그 타이밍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노려서 이런 상승을 만들어낸다면 마이너스 3% 이거 우습게 덮어내죠. 마이너스 20%, 플러스 20%로 덮어버리면 플러스 10%가 내 수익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주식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YG는 일단 상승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조정이 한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지금 1차 진입하셔도 굉장히 좋은 상승 자리이다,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15,700원 이탈하면은 1차, 자, 손실이 크지 않으신 분들은 현재 뭐 3% 내외 이런 손실에 대해서 손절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다. 이 3% 손실 보신 분들, 자, 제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만약 손실 보셨다, 내가 퇴사남 너 영상 보고 이거 와이즈넛 매매했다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손실 봤다. 자, 연락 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수익 나올 수 있는 대응 방법이라든지 어떻게 어떤 종목을 사서 어떻게 내가 수익을 덮어드릴 수 있는지, 이렇게 덮어드릴 수 있는지 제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주저하지 마시고 이렇게 버텨주고 있을 때, 자, 요런 구간에서 매매가 들어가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야 뭐 매매를 해야 뭐 매도를 할 것이고 이런 수익에 대한 상승분을 볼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런데 지금 알테오젠, 자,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부분, 그죠? 자, 엇박자 타지 마시라는 거예요. 수익이 20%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평단을 낮추고 싶은 이런 기분은 압니다, 여러분들. 내려왔을 때 조금이라도 하락이 더 동반이 되었을 때 내 자금이 여기서 투입이 됐을 경우에 내가 이 고점에 물렸을 때 막 계산기 두드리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플러스 막 계산 때리고, 아, 평단이 여기다. 그런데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이 간절한 구간에서 돌파가 나오지 못하면 여러분들 이거 매도 안 해요. 왜냐? 내가 그동안 기다렸던 기간이 있고, 그렇죠? 기간이 있고 내가 들어간 비중 더 커졌기 때문에 손실도 더 커집니다. 자, 그렇게 될 경우 조금만 내려가도 손절 못하고 비중 축소 못합니다. 자, 그렇게 할 바에는 20% 나올 수 있는 수익, 자, 이런 것들에 대한 도전을 하시라고요. 그렇게 되고 난 이후에 예수금을 많이 쌓아 놓으시고 다시 일정 구간을 지지받고 이렇게 움직일 때 이런 구간에서 비중을 세게 태워야 여러분들 탈출이라도 정확하게 이 고점에 있어도 탈출이란 걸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돌파가 되었을 때 요 구간까지 도달하지 않더라도 평단을 이 구간까지 낮춰놓는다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평단을 확 낮춰놨기 때문에 비중도 커졌기 때문에 손실, 약수익만 나더라도 수익이 엄청나게 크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노리기 위해서 제가 전략을 세워드리는 거예요. 혼자서 하기 어려운 것들을 제가 퇴사남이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자, 알테오젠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평단 낮추고 싶으신 분들, 자, 호가창만 보더라도 이거 지금 제가 저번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100% 아래, 100% 아래는 지금 전부 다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자, 이런 거 생각하실 수 있어요. 남들 다 매도할 때 나는 매수한다. 내가 그래야 내가 강자야. 내가 이겨낼 수 있어. 자, 그런데 여러분들, 매수를 하지 않는데 매도를 진행하고 있는 판국에 매수를 해준다고요? 이 가격도 비싸다고 지금 수익을 챙기고 이 가격에 사지 않으려고 매수를 하지 않는데 매수를 하지 않고 매도를 진행하고 있는데 매수를 하신다고요? 여러분들? 자, 이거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이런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이 아닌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런 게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고, 자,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이 아닌 이런 상황에 자금 확보된 부분으로 인스피아와 같이 20% 상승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을 하셔라. 자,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매일같이 챙겨드리고 있어요. 퇴사남이. 자, 이런 종목들, 자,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알테오젠에 대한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 타점을 이제 안 잡아드린다는 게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타이밍이 아닌 시점에 굳이 매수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금 적절하게 사용이 되어줘야 되는 이런 우리 소중한 자금들을 좀 아껴두었다가 필요한 매수 타점 나왔을 때 추가 매수던 신규 매수던 그때 사용을 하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알테오젠에 대한 대응 필요하신 분들 010-5799-3355 알테오젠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아까 같이 자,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매일같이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 소통방 입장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 가장 핫하게 화력이 엄청나게 좋은 현재 ATM 운영 이 방법, 그쵸? 매일같이 인출하실 수 있는 무료로 인출 서비스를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수익이 발생을 했고요. 자, 이런 수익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예수금을 쌓아나갈 수 있는 방법이다. 자, 유일한 방법이에요. 제가 가진 노하우를 완전 쏟아 부어서 소통방에 그대로 제가 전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의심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려면 소통방 들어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알테오젠에 대해서 너무 좌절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때까지 수익 나올 수 있는 퇴사남 소통방을 믿고 의지하면서 수익을 쌓아 나가보자. 이게 제 취지입니다. 아시겠죠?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10원 한 장 들어가는 부분 없으니까요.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많이 많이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010-5799-335 알테오젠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대응은 내일 추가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